네, 안녕하세요. 오늘 위메이드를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위메이드 오늘 일 퍼센트의 상승으로 오만 이천사백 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이 바닥권에서 좀 상하파동을 그리다가 골든크로스 형성 이후에 좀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고 추세적으로 이 상승이 나와주는 이러한 흐름이에요. 자, 현재는 이렇게 단기적 눌림목 자리죠. 자, 여러분들 제가 이때도 또 이때도 이때도 여러분들께 뭐라고 좀 말씀을 드렸죠? 이 단기적인 눌림목 자리 고점에 물린 분들이나 또 매수 못하신 분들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이 자리에서 저항을 받을 것도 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이 전 영상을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제가 좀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만 좀 꾸준히 봐주셔도 좀 어떤 자리에서 저항을 받고 또 어떤 자리에서 지지를 받는지 이런 부분들이 대충은 좀 눈에 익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서 오늘 이렇게 도지형 캔들이 좀 나와줬는데요. 제가 이 캔들의 의미 뒤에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 또 이 위메이드 호재나 재료 일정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중요하게 봐야 될 이 증시만 빠르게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의 개별 이슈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증시 자체를 알아야지 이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뉴욕 주요 삼 대 증시는 국채금리 강세에도 미국 중앙은행의 긴축 우려가 다소 완화되는 발언이 나오면서 이렇게 좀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이 국내 증시도 미증시의 영향을 받아서 상승 마감을 했어요. 코스피는 외인이 좀 빠져나가면서 이렇게 강보합권으로, 코스닥은 이렇게 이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 코스피 지수 차트인데요. 올해 이렇게 저점을 찍고 반등이 나와줬지만 현재는 이렇게 좀 조정을 받고 있어요. 사실 이번 연도도 좀 증시 전망이 좋지만은 않다라는 걸 알고 계시는 분들은 좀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이 장이 좋을 때나 좋지 않을 때나 이 돈이라는 게 돌고 돌기 때문에 꼭 급등하는 종목은 나와주기 마련입니다. 제 영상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렇게 좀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한 가지씩 선별해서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꼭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좀 단타 종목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 단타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또는 본업이 있어서 너무 바쁘다 이런 분들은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 저는 그런 분들 위해서 저만의 십이 년 경력으로 다져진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 아침에 제가 이 유진로봇 좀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십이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정부가 로봇 규제 혁신 방안을 발표하면서 이 로봇주에 전반적으로 좀 수급이 쏠렸어요. 그중에 유진로봇은 칠 퍼센트 갭을 띄우고 이십오 퍼센트까지 터치를 해줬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빨리 읽고 또 차트적으로 분석이 가능하면 단타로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장 시작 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를 좀 보내드리면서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좀 자세하게 남겨드렸습니다. 제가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오십오 분 사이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이에요. 자, 이 오 퍼센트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이렇게 좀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일, 이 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미래컴퍼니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 이월 이십팔일 날 아이큐어, 이십칠일 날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십사일 날 엠디에스 테크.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 한 달이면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이고 그렇게 이십 일이면 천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 근데 한 달 평균 기준이 평균적으로 이십이 일 정도가 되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욕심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오 퍼센트씩만 수익 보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텐데요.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위메이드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 위메이드의 기대작 나이트크로우 출시가 임박했습니다. 지금 신규 영상을 통해서 이 게임의 주요 그래픽 특징과 세계관을 소개를 했는데요. 자, 이 나이트크로우는 삼월 달에 사전 예약에 돌입을 하면서 이 사월 달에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자, 이뿐만 아니라 이 위메이드는 올해 신작 게임을 좀 연달아 출시를 앞뒀죠. 지금 이 나이트크로우를 시작으로 일 분기 말에는 이 애니팡 삼 종 글로벌 출시 예정, 또 이 소셜 카지노 게임도 연내 출시가 예상이 돼요. 또 하반기에는 이 레전드 오브 이미르. 자, 올해 이렇게 게임 출시를 좀 연달아 하면서 지난해 부진을 딛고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준다. 이러한 계획이에요. 자, 지금 위메이드는 재료 일정도 있지만 이 위믹스가 코인원에 재상장이 되면서 가파른 회복세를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위믹스 타거래소에도 좀 상장 가능성이 제기가 되는데 우선 타거래소에 상장이 된다. 지금 코인도 코인이지만 위메이드 주가에도 좀 큰 폭의 변동성을 그릴 수가 있어요. 지금 십오일 날 이 위믹스 간담회를 진행을 하는데 좀 이때 어떠한 내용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골든크로스 형성 이후에 좀 지속적으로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이렇게 좀 상승이 나와준 이러한 흐름. 지금 눌리는 모습에 여러분들 불안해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이 단기적 눌림목 자리 무조건 평단가 낮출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이렇게 도지형 캔들로 마감을 했는데 이 캔들이 방향성을 정하는 캔들이다. 이렇게도 좀 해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 이후에 흐름이 좀 물론 중요하겠지만 이 캔들이 이렇게 눌림목 자리에서 나왔다. 그러면 다시금 지금 자리에서 상승으로 방향을 돌린다. 이런 신호로 좀 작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좀 월요일 장에서는 상승이 나와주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주가는 이런 식으로 항상 상하 파동을 그리면서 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런 자리에서 좀 저점 매수 하셔가지고 이런 자리에서 좀 일부 물량 정리를 한다든지 이런 시나리오를 좀 세워두셔야 한다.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또 이 전체적인 차트 흐름을 봤을 때 지금 이 바닥 자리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세력들이 좀 매집을 했던 자리거든요. 자, 근데 마찬가지로 좀 동일한 자리, 이 바닥 자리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다. 세력들이 다시금 좀 매집을 했다. 이렇게도 좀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증시 자체도 좀 중요합니다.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한 영향이 좀 굉장히 중요해요. 저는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제 실시간 소통방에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그날 이슈 이렇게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재차 말씀드리지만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돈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이 좋아요와 구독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금 좀 차트를 살펴볼게요. 자, 저는 좀 지금 자리에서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고 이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다. 저는 이렇게 좀 판단을 해요. 자, 이 주봉상 좀 보시게 되면은 이 이십일선의 좀 지속적인 저항 끝에 돌파를 해주는, 그러면서 이 오일선과 골든크로스를 형성을 하는 이런 흐름을 보여줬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좀 다시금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겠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합니다. 자, 그랬을 때 우선 이 자리, 일 차적인 이 자리에서 좀 저항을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요. 이 자리를 돌파를 해준다 그러면 다시금 또 이 자리, 이제 이런 자리들을 거래량을 동반을 해주면서 강하게 돌파를 해준다. 그러면 우리가 이 자리까지 상승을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 자리가 또 저항 라인이 되겠죠. 자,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을 좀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좀 강하게 저항을 받는다. 일부 물량 정리를 하고 또 이렇게 눌림목 나와줄 때 다시금 잡아간다. 그러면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 이 주식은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좀 분할 매수, 또 이렇게 분할 매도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 주식은 대응이에요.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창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피디에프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피디에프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피디에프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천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